유성의 미니게임!
유성의 미니게임.
유성님.
네.
몸이 반짝반짝 빛나고 있는데?
뒤에 한 번만 보실래요?
아, 괜찮아요. 무시하세요. 네, 자기 색깔 눌러주세요. 우클릭. 제 버튼. 네. 자기 색깔 누르라 했다. <laughs>
<laughs>
들어왔어?
안 들어왔어요.
안 들어오는데요?
아, 저한테 들어왔네요. 드리겠습니다. 이거 제가 의도한 거예요. 네, 여기요. 고요.
마플 유도탄?
네, 팍팍 유도탄과 마플 마플 유도탄인데 한번 파크모 먼저 쏴보시겠어요?
팍팍 유도탄 뭐야 이거? 어떻게 쏘는데요?
우클릭이요.
아, 당근 날씨 때 쓸 줄 알면서.
시청자분들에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딱 가르쳐주는 거지 이제. 알고 있.
아,
<laughs> 자, 이제 마플 마플 유도탄 한번 쏴봐주세요. 도망가지 마!
Yes!
<laughs> Yes!
죽어라! 죽어라!
이야!
죽어라!
이야!
야, 뭐 불어버리기!
이야! 아! 아!
Yes!
사망.
근데 이거 승부를 어떻게 내 이거?
승부를 낸다기보다는 한 명이 한 명을 이제 순서대로 일방적으로 약간 죽인다고 해야 되나?
네.
그게 멋있더라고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그래요?
파크모 먼저 한번 마플 사냥을 해봐 주시면 됩니다. 마플은 피하면 돼요.
오케이.
속도가 보니까 대충 피할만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그런 건 난 모르고.
너무 많이 쏘면 안 돼. <laughs>
오케이.
가자!
아, 너무 많아!
야, 벌써 죽었.
너무 많아! 너무 많아!
가라!
이거 쓰레기야! 이 쓰레기야! 한 마리!
오, 잘 피하는데, 잘 피하는데.
아니,
야!
잘.
조금만 쏘라고 하잖아. 조금만 쏘라잖아.
너무 많이 쐈잖아.
조금만.
아!
아!
<laughs>
아, 살려주세요!
살아나도 계속 피해야 돼. 계속 쫓아가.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어.
용암 뭐야? <laughs> 용암 왜 소환하는 건데?
활 쏴서 맞춰서 죽이려고 했는데
해봐. 한 마리 해봐, 한 마리. 파크모. 저게 과연 입마크일지. 아!
얘 무빙이 심상치가 않아요. 얘 무빙!
<laughs>
아니, 무빙! 아니, 벌 무빙 맞지? 무빙 맞지?
야, 무빙이 활을 피하고 다니는데 뭐지?
어? 아니야. 아, 난 저 공격을 피할 수 있어요.
뭐죠 그거?
아! 아, 지금 쏘면 어떡해? 지금 쏘면 어떡해?
<laughs>
아!
가나? 위에서 쏜다, 위에서 쏜다.
아, 진짜 치사하네, 진짜.
<laughs> 야, 무빙.
어?
와, 안 돼.
아니 이렇게 하면은 근데 뭐야, 벌이 안 죽는 것 같은데?
오오오, 죽였어, 죽였어. <laughs> 고!
자, 간다.
이게 뜻대로 움직여줄까?
야, 무빙을 치는데?
뭐 안 죽는데요, 저 벌! 저 벌 안 죽잖아요,
야!
아, 몰라요.
유성님!
무적이 좀 센 벌인가 보죠. <laughs> 이제 파크모가 피해봐. 마플이 쏘자.
다시!
<laughs> 야, 얘 따라다니면서 쏘는데요.
아!
와!
아!
오오오오.
죽어라!
야, 잘 피해, 잘 피해.
으아!
죽이겠다!
야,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야, 무빙, 무빙.
널 죽이겠다!
어허!
오오.
와, 뭐 몇 마리가 오는 거야?
<laughs> 야, 야, 뒤돌면 죽어. 뒤돌면 죽어, 파크모.
어! 아우!
죽인다! 죽인다!
<laughs> 야, 계속 쫓아가, 계속 쫓아가.
우와! 아!
야, 얘네 왜 안 죽냐?
야, 여기서 돌아. 아!
야, 얘
야, 잠깐만. 야! 아, 잠깐만요.
몇 마리.
야, 이거 너무 많지 않습니까? 아까 나보다 훨씬 많은 것 같은데요.
야, 멋있다, 멋있다, 멋있다. 오, 멋있다, 멋있다, 멋있다.
아!
아, 나도 죽는다!
맞이는 거 맞냐? 죽어라!
야, 둘 다 기둥이 세 개.
안 돼!
죽어!
안 돼!
죽어라!
야!
야!
안 돼!
아!
유성님, 밑으로 쭉 떨어져 봐요.
예. 밑으로?
지금이다!
안돼!
지금이다!
<laughs>
가라!
죽여!
오!
죽여!
죽여버려!
죽여! 유성 죽여!
<laughs> 서버 렉 걸려 미친 서버 주인. <laughs>